아니 이거 뭐야, 고수달씨 저거 받았잖아. 그 이름 뭐였냐, 도시락. 그 배고파한테. 근데 그거를 나한테까지 연락이 왔네. 난 주변 사람들이 물어봐요. 넌 안 받냐고, 넌 둥글한테 안 받냐고. 그 음식을 막 도시락을 막 보여주는 거여서 뭐지, 도시락을 만들어 오신 건가? 그 배고파 그 곰 모양의 밥을 만들길래 뭐야 하고 이제 설마 배고파 만드신 거야 했는데 진짜더라고? 이거를 해줘. 그것도 이것도 직화로. 이거 그냥 후라이팬에 구운 게 아니라 이거 직화로 이렇게 1인 그 집 뭐야 홈 뭐 메이드 어? 아 이거 말이 됩니까? 아니 근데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그니까 이거에다가 국도 있더라고. 국도. 근데 국에 무슨 주머니 같은 게 있더라고. 아니 이게 이야. 난 진짜 이야. 장어 근데 뭐 고수달 씨가 뭐 수달 씨가 장어나 먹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냥 그거 시청자들이 가서 얘기했나 봐. 얘기했는데 얘기해도 그거 캐치해가지고 만든 것도 대단해. 근데 나도 또 둥글에 잠깐 그 구경하는데 이 새끼 갑자기 그 보더니 나한테 하는 말이 여기 있네.
댕균아, 아, 진짜 댕균아, 나도 너무 부럽다. 댕균아, 나도 이런 도시락 받고 싶다.
아유 미친놈.
아, 댕균아, 아, 나도 장어 진짜 잘 먹는데. 아, 나도 장어 잘 먹는데, 댕균아. 나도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싶어.
<laughs> 아 이제 미친놈 같아.
나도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싶어.
아니 이번에도 그 결혼식 갔을 때 그냥 걔 옆에 앉았어요. 예. 자리가 없길래. 근데 그거로도 사람들이 어떻게 거기만 자리 남았을까? 아니 많은데 그러니까 다른 데 다 초면이고 사실 좀 겁나요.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근데 이제 걔한테 전화했죠. 너 옆에 누구냐니까 없대. 그래서 아 그래? 갑자기 이제 뭐야 뭐 이렇게 많냐? 아 여기 있다.
언니랑 그게 더 빠르대. 그래가지고 이제 리아랑 쿠는 만디 보고 만디랑 이제 놀려고 여기는 기다리고 나랑 이제 댕균이는 지하철 타고 버스 정류장으로 이렇게 갔죠. 응. 인사하고.
아 그러니까 이게
만디 보고 싶었는데.
저도 이제 그냥 갈라 했어요. 그냥 저도 이제 그냥 아이 뭐 결혼식 끝났고 술도 못 먹으니까 기분 안 좋아서 그냥 에이 집이나 가야겠다. 스킬도 해야 되니까. 그 앞에 이제 니니아 누나랑 이제 쿠님이랑 그 둥글에게 셋이 있길래 왜 혼자 이렇게 적적하게 가냐 그래서 아니 뭐 다 가는데요 보니까 아 그래 하다가 이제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니니아 누님이 그랬나? 그 누나가 갑자기 나한테 댕균아 저기 둥글이 데려다 줄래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딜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 너 버스 안 뭐야 버스 타니까 비행기가 이제 없다 해가지고 어 그래? 하고 이제 그래 뭐 데려다 줄게 하고 이제 데려다 줬죠 그때. 아니 나는 어차피 버스가 난 버스가 이미 그때 시간도 애매하기도 하고 해서 그냥 에이 그냥 뭐 그래 데려다 주고 나도 그냥 저기 택시 타고 가면 되니까 데려다 주고 아니 데려다 주고 뭔 이야기했냐고 그냥 뭐 오버워치 <laughs> 얘기했지 뭔 얘기했냐. 아 이번 오버워치 너무 힘들다 하면서 얘가 그랬지 뭐. 지하철 기다리면서 둘이서 얘기하고 있었어요. 근데 얘가 갑자기 말 안 듣, 내 말을 무시하는 거였어 내가 이때.
그러니까 아이 됐다 말 그냥 야 그냥 가!
나 얘가 얘기했는데 갑자기 얘가 안 뭐야 뭐라고 얘기를 해. 아이 됐어 하고 이제
그래가지고 어? 저 못 들었어. 미안. 뭐라고? 그러니까 됐어 그냥 앞에 가! 그래가지고
아 저렇게 소리 안 질렀습니다. 그냥 됐어 앞에 가 그냥 이렇게 얘기했지.
아니 진짜 미안해.
말투를
진짜 못 들었어. 뭐라고? 하니까 아니 됐다고 그냥 앞으로 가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 알았어.
말을 안 들어요.
<laughs> 내가 상으로 누룽지 사줬어.
아 누룽지 물. 그러니까 내가 고맙다면 이 새끼 진짜 그거 님들 그거 아세요? 얘 진짜 방송이랑 실제 만나는 거랑 다른 게 얘 키보드 어려워요. 이 새끼 실제 만나잖아요? <laughs> 그냥 걔 찐따. 아 진짜 찐따야. 그냥 우물쭈물 그냥 실제 만나면 그러고요. 그러니까 내가 실제 만나면 내가 이기고 방송은 얘가 이겨요. 예. 그러니까 얘가 고맙대. <laughs> 이거 얘가 얘기 안 했나? 얘 계속 계속 고맙다는 거야. 막 데려다줘서 고마워하면서 막 제가 뭐 들고 있길래 내가 들어줬거든.
무슨 낮이 밤저도 아니고 크크크.
야 내가 들어줄게 하면서 이제 아 웃겨요 그냥. 얘가 되게 굉장히 웃겨요 그냥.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냥 갔는데 카톡으로 이제 뭐라 했냐면 야 여기 서울을 못 봐 있다 이러면서 내가 개웃겨가지고 <laughs> 아 진짜 하고 아, 그 형도 이제 집에 가야 되거든 그때 연습해야 되니까 같이 갔나봐.
아 나도 장어 잘 먹는데 댕균아. 나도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싶어.
근데 지가 사 먹으면 되지 왜 씨발 귀찮게.
<laughs> 나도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싶어.
아유
먹고 싶어.
너가 해라. <laughs> 너가 해라.
<clears throat> 댕균아 나는 고기 좋아해. 고기. 해산물 가리는 거 없고 일단 콩 싫어하고 콩밥은 진짜 싫어해. 콩 싫어하고 팥 싫어하고 견과류 싫어해.
콩밥 만들어주고 팥 만들어주고 견과류 주고. 오케이.
풀떼기 잘 안 먹고 고기 좋아해.
풀떼기 주고 고기는 싫어한다.
화장실 갔다 올게.
화장실도 가기 싫다. 뭐야 이거. 잠깐만 이게 왜 나와? 잠깐만 이거 왜 나와? 이거 뭐야 씨발 이거.
뭐야? 재밌는 건가?
여기 아니고 수달방.
제발.
제발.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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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아, 씨발.
아니 왜 씨발이 왜 나와요, 콤파씨. 잠깐만요. 아, 이 시코파가 진짜.
아, 존나 듣기 싫다, 진짜.
저걸 누가 보낸 거야 저기다가. 아, 정말. 둥글의 개는 또 뭐야.
이런 것 좀 가져오지 마.
아, 나 이런 씨.
진짜 이런 거 한 번 더 갖고 오면 활동정지다.
저 장어가 기성품으로 구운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손질해서 초밥 구이 하고 숯불에다가 집에 화로위에다, 아, 직접 손질을 했다고? 그러니까 어? 아, 아니 손질까지 하는 거 진짜 개오반데?
난 그런 적 없기는 한데.
뼈 진짜 빠름. 뼈를 진짜 진짜 빠졌다고? 그러니까 나도 이제 손질해봤지만 뼈 없는 걸 샀지 난 뼈 있는 거 샀지 않았는데 내가 그 저기 뭐 유튜브용 찍었을 때 중독된 시리즈 그때
질 수 없다. 장어 잡는 거부터 시작하자.
장어 바다 <laughs> 장어 잡는 법. 새끼 손가락 사이즈로 작은 미꾸라지가 뭐야 씨 이게 아 미꾸라지를 이제 이거로 낚시해가지고 먹으러 뭐야 낚으라고. 아, 존나 어려운데 벌써부터. SK2 화장품이 뭐야? 응? 어머! 아, 이거야? 이 조그만 거? 왜요? 두 개 사주게요? 아니 씨발 얼마나 궁금해서 보는 거잖아요. 왜 또 걔가 나와 이 씨발. 아, 뭐 말을 못하겠네. 말 내가 <clears throat> 저 받았잖아? 도시락 받고 화장품 받잖아? 와, 나는 딱 그때 그럴 것 같아. 뭔가 이거 진짜 나를 좋아하는 건가? 약간 이게 오해가 당연히 될 것 같은데? 손주 생각했지. <laughs> 아니 그니까 그 도시락도 3시간 걸리는데 거기에서 샘플까지 생각해서 사왔다고? 아니 선물 줬다고? 말이 안 되지. 아, 귀찮아. 이런 거 언제 해? 아유, 난 안 해. 난 안 해. 아유, 뭐? 아, 그거 멀어요. 아유, 뭐 또 둥그레 얘기 같은데. 아유, 멀어요. 아유, 부산이나 뭐 강원도는 또 언제 만나. 아유, 나 진짜 귀찮아. 아유. 막말로 가까워서 했다. <laughs> 막말로 가까웠으면은 도시락 못 사도 요리는 좀 한번 해줄 뻔하다. 어. 아?
이제 클립으로 날아가겠네.
밴쿠버도 가는데 도시락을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둘이 같은 그 지역에 가까워서 만들어준 게 아니었어? 아, 멀어? 어? 왕복 100km 수잔시 건대 시흥 가평 레전드 동성 찍음. 어? 드스다리 이것 때문에 면허 땄음. <laughs> 아, 진짜? 고수다 운전 면허 필수 필기 삼수에서 초보 운전인데 목숨을 우와! 잠깐만, 이거는 어?
면허는 갱신한 거임. 초보운전 아님.
아, 갱신했다고? 아, 근데 아니, 그래도 면허 없어? 응, 그럼 가는데 부산, 내가 부산 가봤는데 가는데 4시간이야? 왕복 씨발 8시간? 집에 언제 오냐? 동시 집에서 자고 가세. 아이 씨발 말도 되는 소리를. <laughs> 야, 이 개새끼야! 뭔 말도 되는 소리 해야지.
장어 직접 잡아서 손질하고 요리하고 도시락 싸고 면허 아예 없으니 처음 따서 배달해주면 이야.
할 거면 덥기 전에 더 더워지기 전에 해야 되는데 부산 덥지 않나? <laughs> 다음에 봅시다. 아휴.
좋아요와 구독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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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들어.